님 잘해요? 왠지 목소리가 잘할 것 같아요.
아, 잘 못해.
<laughs>
오케이, 맥북 주웠어요. 거기서 애들 오는 거 보는 중? 제 목소리 안 들리세요? 일 번님? 일 번님? 일 번님? 일 번님아, 일 번님, 일 번님, 일 번님? 말을 해주세요, 제발. 부디 말을. Talking about. 안녕하세요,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. 오늘 영상은 앞서 보신 대로 마이크 없이 소통하는 두 사람의 꿀잼 이야기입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준비했으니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렛츠 킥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맹.
님 잘해요? 왠지 목소리가 잘할 것 같아요.
아, 잘 못해.
<laughs> 저 지금 따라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아, 아니야. 니 잘해요?
<laughs> 아니에요.
<laughs> 아, 못해. 그러면은 아, 짤파빙해요.
<laughs> 어디로 짤파밍이에요? 아니, 그렇게 안 앵앵거리거든요.
아, 아, <laughs> 아니, 따라한 거 아니에요.
<laughs>
왜 찔리세요? <laughs> 저희 나감 갈게요.
그
나감. 어때요? 괜찮죠?
멀긴 머네요.
말긴 많아요.
아, 진짜 재수 없는 거 알아요?
<laughs> 아, 제 말투가 원래 이래서. 님아.
응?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와, 깜짝아, 내리라는 건 줄 알았잖아. F 누를 뻔했잖아.
<laughs> 아, 다시. 하나, 둘, 셋.
<laughs> 나 피씨방인데 해줘야 돼, 그거?
음, 아니, 화이팅 하면 피씨방에서 화이팅 하면 안 돼요?
해줘야 돼요? 님처럼은 크게 못하겠어요.
아니, 작게.
그쪽 할래, 살짝.
하나, 둘, 셋.
파이팅!
응, 안 해. 온다, 한 명 온다.
아, 나 라면 먹어야 되는데 온다고 이걸?
무슨 라면?
나 틈새라면 먹고 있는데.
오, 틈새 라면.
지금 노란색 핑 찍은 데에 내려요, 돼.
예, 확인.
그리고 한 친구는, 어, 님은 왜 거기 내렸대?
아, 총이 없어. 여기 망했다. 와, 쟤 죽었다. 도망가! 저 친구 지금 저 저기서 대기 타고 있는 줄 알아요?
바보네.
맞아. 오케이, 맥북 주웠어요. 거기서 애들 오는 거 보는 중?
에? 일 번님? 라면 먹는 중? 일 번 라면 먹는 소리 여기까지 나요. 일 번님? 라면 맛있어요?
지금 내 앞에까지는 털렸거든요?
아, 예. 어디까지 들렸다고요? 제 목소리 안 들리세요? 일 번님? 일 번님? 일 번님? 또잉? 일 번님 마이크 안 돼요? 뭐야? 일 번님아, 일 번님 뭐야? 일 번님, 일 번님? 뭐지? 마이크 갑자기 안 들리는 건가? 저기요. 라면 먹느라 바쁘세요? 아니 아니 마이크가 안 들려. 마이크. 일 번님. 아니 마이크가 안 들린다고 이 사람아. 마이크가 안 돼. 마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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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. 그래, 마이크가 안 되잖아. 마이크. 마이크가 안 돼요. 일 번님 마이크 좀 열어주세요. 일 번님 마이크가 안 들려서 답답해요. 일 번님 마이크 좀 열어주세요. 갑자기 말을 안 하니까 답답해요. 아, 나 마이크 된다고 뜨는데 뭐지? 도와줘. 지원이 필요하다. 지원이 필요하다. 도와줘. 이거 먹어. 이거 이거 먹으세요. 이거 뭐 갑자기 마이크가 안 돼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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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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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마. 어, 이거 뭐야? 보급 먹네. 자, 라면 먹느라 바빠요? 라면 먹으면 춤춰봐요. 오! 개꿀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감사합니다. 라면 먹느라 안 하는 거 아니죠? 그냥 잠깐 서버 문제인 거지? 일 번님? 그렇지? 막 이쪽으로 이쪽으로. 그거 싸우러 간다고? 발견. 저기 있다. 있어 있어. 에스이에 있어. 에스이에. 이거 잡고 간다고? 나이스.
잡았어, 잡았어. 아니, 잡았는데 이거 함께 기뻐해줄 팀원이 없다. 우리 잘하고 있는 거 맞죠? 일 번님. 일 번, 일 번님 마이크가 왜 안 돼? 아니, 왜 마이크가 안 돼? 아니, 이거 말고 말을 해주세요, 제발. 부디 말을. Talking about. 서버 문제 맞죠? 이거 틈사이라면 아니죠? 오케이, 여기 가자. 여기 먹자. 이 번 ping go. 이 번 핑 가자. 이 번 ping. Let's get. 이렇게 가는 거야. 이렇게 맵 보고 있지? 이렇게 가는 거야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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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내 몸짓을 봐줘. 내 몸짓을 봐줘. 아, 일 번 혼자 특공대 찍고 있어. 일 번씨, 일 번씨. 이쪽 저쪽 댄스 댄스 이쪽 저쪽. 아니, 일 번씨. 이쪽 저쪽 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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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. 마, 마, 아, 답답하다 진짜로. 어디가 어디가. 아니, 어디가 어디가. 아, 이거 완전 파이터야. 아니, 기다려봐 기다려봐. 이거 어떻게 하지? 거절. 안돼 안돼 안됩니다. 아니, 안됩니다. 아니, 왜 이렇게 잘해? 뭐야? 저 기어갔다. 기절컷이야. 아직 하나 더 있어. 오케이, 너무 파이터고. 이 집 방어. 이 집 방어. 가지 마세요. 안됩니다. 안됩니다. 그, 거기 괜찮죠? 어, 잡고 있어요? 싸우고 있어요? 괜찮아요? 나이스. 뭐, 왜 이렇게 잘해? 확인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자, 언덕 위에 보자. 언덕 위에 보자. 안됩니다. 안돼. 안됩니다. 절벽 위에 사람이 있었단 말이야. 절벽이 아니라 산 위에. 동산. 자기장 좋고. 내가 일 번 쪽으로 갈게.
<laughs> 아니 잘하긴 하는데 왜 이렇게 잘해 근데. 어. 우리 이렇게 하는 거 맞죠? 게임 원래 배그가 이런 게임이죠? 이번님. 오, 너희들끼리 싸운다. 이렇게 킬 뺏어 먹었고 너를 내가 잡으면 되겠다. 잡았어, 잡았어. 한 명 남았어, 한 명 남았어. 아니 이거 팀워크 실화야? 마이크 안 킨 게 더 잘 맞아. 화염병 투척! 불타 죽어라! 저기 있다. 오케이, 확인. 핑 찍은데 이번 핑에 있어. 막간에 여기 충 한번 쳐주시고.
이쪽 저쪽 댄스 댄스 나와야지 댄스 댄스 나와야지 댄스 댄스.
뭐야, 단발이었네? 아니 이거 실화야 긴 거? 일 번님 어떻게 된 거야? 아니 아무튼 댄스!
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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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 이야.
아니 마이크 안 킨 게 치킨 먹기도 쉽네.